안녕하세요. KPGA 김태국 프로입니다. 저는 천안의 한 인도어 연습장에서 현재 레슨을 하고 있는 프로인데요. 제 유튜브의 첫 컨텐츠는 골프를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보통 연습장에 가서 레슨비를 주고 프로님이 시키는 대로 시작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혼자 골프를 해보려고 하시거나 혼자 스윙을 고쳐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부분들을 고려해서 앞으로 촬영을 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일단 시작은 7번 아이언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연습장에 있는 연습채로 시작을 하셔도 되지만 그래도 개인채가 있으면 집에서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그립도 잡아보시고 연습스윙도 해보시고 연습장에 가서 연습을 하면 훨씬 효율적이니 그래도 채는 하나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비용은 5만원 이내면 살 수 있습니다. 자, 채가 준비가 되셨으면 연습장에 가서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최대한 공감을 하실 수 있도록 지금 이제 막 골프를 배워보려고 하시는 분을 좀 섭외를 했습니다. 이쪽 오세요. 제가 간단 자기소개.
네, 전 27살 김다혜라고 합니다.
전에 골프를 했던 적이 있다고 했었죠?
네.
왜 그만두셨죠?
뭐 가르쳐 주시는 분이 일주일 동안 똑딱이만 알려주시길래 너무 지루해가지고.
지루해서.
네.
프로는 골프를 잘 치게 해주는 역할도 중요하지만 처음 이렇게 골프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골프의 재미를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골프의 재미를 느끼려면 필드를 나가봐야 알 수 있는데, 필드를 나가려면은 그만큼 진도를 빨리 나가야 되겠죠. 다혜 씨가 언제쯤 필드를 나갈 수 있게 될지 지켜보시면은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어드레스랑 그립을 잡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텐데요. 어드레스는 약간 달리는 기마 자세처럼 취하시면 되고요. 보통 처음에는 허리를 숙이는 게 이렇게 익숙치 않아서 대부분 서 있는 기마 자세처럼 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각보다 상체를 좀 많이 숙이셔야 되고, 팔은 어깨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늘어뜨린 위치에서 그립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립은 왼손부터 잡으시는데, 보시면은 왼손 손바닥 위에 부분에 약간 사선으로, 대각선으로 대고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한번 취해볼게요. 달리는 기마 자세처럼 취하고 팔은 어깨에서 자연스럽게 늘어뜨린 상태에서 바닥에 내려놓고 클럽 페이스를 잘 맞춰주고 왼손부터 잡아볼게요. 자, 잡았을 때 손바닥 안에 최대한 빈 공간이 없게끔 잘 손가락을 말아서 잡아주시고, 오른손은 새끼손가락을 검지와 중지 사이에 올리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왼손 엄지손가락이 안 보이게 잘 감싸주시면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일단 달리는 기마 자세처럼 상체를 많이 숙이고 그 상태에서 왼손부터 오른손은 새끼손가락을 검지와 중지 사이에 올려주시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왼손 엄지손가락이 안 보이게 잘 감싸주시면 됩니다. 공을 한번 쳐보실게요. 보통은 이제 처음에 이렇게 치는 동작을 똑딱이라고 하죠. 허리 밑으로는 움직이지 않고 상체와 팔로만 치는 동작이 시계추 움직이는 동작이 비슷하다고 해서 똑딱이라고 하는 거예요. 똑딱이를 하는 이유는 일단 그립을 좀 익히고 클럽 페이스마다 맞는 느낌이 조금씩 다른데 그 느낌을 정확히 알면은 그만큼 실력 향상이 빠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공을 치면서 그걸 느끼려고 한번 해보세요. 좋아요. 조금 더 세게.
네.
그리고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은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무 서 있어요. 생각보다 상체를 좀 많이 숙이셔야 돼요. 공의 위치는 가운데. 조금 오른쪽으로 오시고, 가운데. 조금 오른쪽으로 오시고. 그렇죠.
이렇게?
네.
괜찮은데요?
됐습니다. 자, 지금 어디에 맞았을까요?
가운데.
가운데 맞은 것 같아요? 지금 약간 바깥쪽에 맞았어요.
아, 그럼 가운데로 맞춰야 돼요.
그렇죠. 지금은 약간 공 위를, 공 머리를 때린 거예요.
네. 네.
지금 느낌은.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하루만 연습하시면은 충분히 그 감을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계속 연습하세요.
아, 계속 쳐.
다현 씨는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돼요. 똑딱이에 이어서 다음 단계의 하프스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을 치기 전에 스트레칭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채를 어깨 라인에 대주고 양팔을 교차시킨 다음에 손가락으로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어드레스 자세를 취하신 다음에 시선은 밑에를 보시고 양쪽 어깨를 90도 이상 돌리는 스트레칭을 하는 겁니다. 이 스트레칭을 한 다음에 스윙을 하시면은 몸이 좀 더 수월하게 돌아갈 수 있으니 꼭 한번 해보시고 공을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을 칠 때는 마찬가지로 지금 스트레칭 한 것처럼 상체 회전을 시켜주면서 가볍게 손을 올려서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스트레칭부터. 자, 채를 어깨에다가 대주시고 양팔을 교차시켜서 손가락으로 정확하게 눌러주세요. 손가락으로 잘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어드레스 자세를 취하시고요. 90도 이상 돌아가세요. 시선은 밑에를 보시고, 자, 반대쪽, 그렇죠? 다시 반대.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을 한 다음에 공을 치시면 훨씬 더 몸이 잘 돌아갈 거예요. 자, 그립을 잡고, 자, 지금 스트레칭을 한 것처럼 몸을 돌려주면서 스윙 한번 해보세요.
치면
지금 연습한 거죠?
네.
<laughs> 손의 위치는 항상 왼쪽 허벅지 안쪽.
아, 이거 치 날아갈 것 같은데요?
Good shot.
근데 이 팔에 힘을 주는 게 아니죠?
그렇죠. 힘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원심력에 의해서 스윙으로만 치는 거예요. 오, good shot. 오, 잘 치시네요.
제 친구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는 동작도 잘 안 나와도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스윙 교정은 풀스윙을 다 나가고 난 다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교정을 할 거니까 풀스윙을 나가기 위한 그냥 연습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연습장에 와서 뭐 다른 사람들 눈치 보지 마시고 이렇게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고 다음 촬영 때 풀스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태욱 프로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KPJ 김태욱 프로였습니다.
지금까지 연습생 김다였습니다. 아!
<laughs>
민망해.